오늘의 마지막 영상인 것 같습니다. 자, 신행정학 74쪽의 얘기죠. 자, 이것도 이제 그 후기 행태주의적 개념하고 이게 시대적으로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용이 비슷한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아래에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줄에 자, 가치를 배제하고 사실만을 찾으려는 행태주의는 현실 적합성이 떨어진다라고 이제 비판을 하기 시작한 게 바로 신행정학의 개념입니다. 자, 75쪽이죠. 첫째입니다. 위에서 10번째 줄이요. 첫째, 사회적 형평성이 중요하다. 자, 행태주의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효율성 개념이에요. 자, 하나를 넣으면 몇 개가 나올 거냐, 얼마를 투자하면 얼마가 나올 것이냐, 이런 개념인데, 이 신행정학에서 주장하는 거는 이제 사회적 형평성이고요. 자, 둘째, 행정의 적실성. 자, 문제 해결 능력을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 나름대로 뭐 새로운 뭐 행정학의 흐름을 이제 통틀어 가지고 신행정학이라 그러는 거고, 제가 혹시나 오해가 있을까 싶어서 그래요. 후기 행태주의가 딱 뭐다 이렇게 얘기를 못해요. 후기 행태주의적 관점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걸 그냥 이렇게 흐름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묶을 수가 있다. 자, 행태주의를 뭐 똑부러지게 요건 요거라 요거다 이건 아니, 이렇게 묶음으로 이제 설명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냥 마찬가지 뭐 체제 이론이나 뭐 이런 것들도 뭐 학자들마다 공부하는 사람마다 약간씩 관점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유사한 특성이 있다. 이걸 이제 그 묶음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신행정학에 대한 평가는 뭐 76쪽에 아래에서 세 번째 문단이에요. 자, 우선 신행정학이 강조하는 사회적 형평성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잘 제시를 하지 못했다. 자, 뭐 빈부의 격차를 줄이고 불쌍한 사람을 돕고 뭘 해야 된다. 이건 좋은데 그러면은 뭐를 가지고 약자라고 할 거고 뭐를 가지고 불쌍하다고 볼 거고 이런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았다. 뭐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 자, 그래서 신행정학에 대해서는 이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크게 그렇게 내용이 좀 뭐 차라리 행태주의 같은 경우는 딱 내용이 그래도 좀 설명할 거리가 명확한 편인데, 신행정학이라고 한다면은 사회적 형평성을 주장하는 그런 논의 정도로 보시면 크게 틀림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공공선택론은 다음 주에 얘기를 해야 되고요. 81쪽에 현상학적 접근 방법이 있어요. 이게 또 아주 우리 행정학에서는, 저는 역시 대학교 다닐 때 그리고 대학원을 다닐 때도 현상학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이 졸업을 했어요. 제가 이제 29살에 다 이제 학교를 나올 때쯤까지 현상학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행정학에서 잘 다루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만 알고 졸업을 했습니다. 근데 살다 보니까 또 이해가 되는 시점이 오더라고요. 자, 81쪽의 맨 위에 줄이면 현상학적 접근 방법이란 인간의식, 인간 행위의 주관적 의미를 찾고자 한다. 이게 현상학이라는 단어가 인간의 그 어떤 그 의식 속에 있는 걸 이제 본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행정학에서는 잘 다루지를 않아요. 머릿속에 있는 거를 뭐 우리가 행태주의처럼 끄집어내서 뭐를 관찰하려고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상당히 형이상학적이에요. 다른 말로는 철학적인 접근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사람의 마음은 뭐지? 저 사람은 왜 저렇지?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 자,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리고 이제 81쪽에 중간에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현상학은 복잡한 사회현상을 이해하고 기술, 묘사할 수는 있으나 이것을 인과관계 증명하기는 쉽지가 않다. 이게 이제 약점이죠. 복잡한 사회현상을 인과관계로 증명하는 한계가 있다. 자, 이게 이제 우리나라 현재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요. 자, 왜 비혼, 결혼을 하지 않으려는 입장이 많아지는 것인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나름대로의 뭐 이유가 다 있고 그 이유가 굉장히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주거의 문제, 직장의 문제, 일자리의 문제, 이런 것도 또 있지만 그것 말고도 상당한 이유가 있을 수가 있죠. 그만 복잡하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하잖아요. 나름대로는. 묘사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과학적으로 인과관계가 어떻게 되니 예를 들어서 몇 퍼센트가 나오니 이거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상학적 접근 방법 개념에서는 지금 우리 사회에서 2021년 사회에서는 제가 볼 때는 비혼이라는 단어가 이 접근 방법에는 그래도 그나마 한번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제가 지금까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과관계 찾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야, 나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난 일자리 때문에 나는 비혼을 주장해. 그래? 나는 일자리는 되는데 다른 이유 때문에 난 비혼이야. 이게 뒤섞여가지고 뭐가 뭔지를 모를 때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인간을 주관적으로 이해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 주관적으로 이해한다는 얘기가 참 어려운 얘기예요. 제가 볼 때는. 야, 몇 명, 자, 소득 구간 얼마, 예를 들어서 지니 계수, 로렌츠 곡선, 이거는 눈에 보이는 숫자예요. 근데 굉장히 정밀하게, 그리고 신뢰도가 높게, 아, 지니 계수가 이러면 이렇고, 예를 들어서요, 로렌츠 곡선이 이러면 이렇고, 아, 그래, 맞아, 이건 굉장히 신뢰할 만해. 한국에서도 적용이 되고 일본, 미국, 영국, 이건 세계 공통으로 적용이 돼. 그러니까 굉장히 신뢰할 만해. 그거는 이제 아주 잘 만들어진 그 모델인 거고요. 이 현상학 같은 경우는 82쪽이요. 위에서 두 번째 줄이요. 82쪽에 위에서 두 번째 줄. 사회현상에 대한 인간의 인식을 이해한다. 공유된 의미를 이해한다. 주관성. 아니, 뭐야? 뭐야?
그러니까 제가 생각보다 자주, 의외로 자주 우리 수강생 학생들과 1대1로 얘기를 많이 해봐요. 많이 하는데 저는 뭘 느낍니까? A 학생하고 얘기하는 거하고 B 학생하고 얘기하는 거 같은 주제를 얘기하는 게 달라. 근데 조금 더 깊게 얘기하면, 아, 얘는 얘가 왜 이렇게 말을 했구나. 아, 얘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구나. 얘네 둘이 똑같이 바쁜데 얘는 바쁜 이유가 이래서 그렇고 얘는 바쁜 이유가 이래서 그래. 그다음 또 하나, 얘가 이상하다. 지난주에는 안 그랬는데 왜 오늘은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또는 말투가 이상하다? 뭐 한다, 뭐 한다. 이유가 있겠죠. 이거를 하나씩 다 이제 대화 의사소통을 통해서 알아내려고 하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그리고 한두 명은 대화를 하죠. 100명, 200명, 300명이 어떻게 대화를 합니까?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워지는데, 자, 이게 행정학에서는 우리가 현상학을 잘 다루지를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해봐도 이걸 정말 다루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우리나라에서도요. 행정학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요. 그런데 이게 언어, 말, language, 언어라든가 문화라든가 좀 이게 철학적인 영역으로 가면은 이 현상학이 상당히 당연한 분야에 속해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 81쪽에, 82쪽에 이런 겁니다. 우리 중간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연구자 개인이 가진 주관적 견해가 연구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배제하기 위하여 환원, 일체 연구자가 선입견을 가지지 않도록 스스로 노력하는 것. 이런 거잖아요. 대표적인 거. 옷차림이 좀 많이 좀 안 좋아요. 가난하겠지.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게 환원이에요. 제가 현재까지 공부한 건 그겁니다. 응? 저 사람 왜 말투가 저래? 잘 못 배웠겠지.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게 환원이에요. 이 책에서 말하는 거는요. 자, 그 다음 괄호치기. 자, 에포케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그 언어학에 쓰이는 얘기인데 에포케라고 얘기를 합니다. 판단을 중지하기 위해 연구자가 가진 모든 믿음을 괄호 안에 집어넣는 것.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좀 어렸을 때는요. 근데 이거를 제가 요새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딱 우리가 여러분들 세대에서 딱 쓸 수 있는 말 딱 하나. 금칙어. 우리 여러분 게임하다 보면 야 무슨 단어 쓰면은 벌칙이다. 뭐 술 한잔 먹이겠다 이러잖아요. 왜? 예를 들어서 뭐 안경이라는 단어를 말했다. 그럼 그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게임을 할 때. 그게 괄호치기예요. 내가 어떤 대상을 연구하는데, 응? 예를 들어서요. 자, 안경, 지갑, 자동차, 이런 그 제한된 단어들은 최대한 내가 쓰지 않고 안 쓰고 그것을 바라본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머릿속으로 아무리 그 단어를 안 쓰려고 그래도 이게 무의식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이 괄호치기라는 거는 눈에 보이게 미리 얘기를 이제 미리 스스로 규칙을 만드는 거예요. 이 단어 생각하지 않기, 이 단어 말하지 않기, 이 단어는 들어도 안 들은 것처럼 하기. 이게 에포케예요. 괄호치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대에서는 금지어, 금칙어라고 저는 이걸 생각을 합니다. 자, 83쪽에 그리고 세 번째인데요. 3번 행정현상이나 사회문제 해석과 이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사회문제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해석하고 이해한다. 증명하는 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현상학에서는요. 끊임없이 이해하는 거예요. 제가 도대체 왜 저럴까? 왜 제가 이런 범죄를 저질렀을까? 제가 왜 성격이 이럴까? 우리가 이러면 굉장히 깊이 있게 고민을 해봐야 되잖아요. 이제 이게 흔히 말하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이제 그 인간의 내력, 엄마 아빠는 뭐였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뭐였고 걔네 집안의 가풍이라 그러죠. 그거는 뭐였고 이거를 한참을 고민을 해야 돼요. 야, 너희 집안에 너한테 영향을 주었던 것은 이러이러한 거야. 증명도 증명인데 네가 이렇게 살아왔던 것에 이런 사건과 이런 뭐 트라우마라고 얘기하죠. 이런 걸 겪어서 너는 이거야. 그래, 알았어, 이해했어. 이게 현상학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현재 여러분한테 카메라로 제가 설명할 수 있는 최대의 방법은 이 정도까지예요. 해결도 중요한데 좀 정확히 한번 굉장히 깊이 한번 탐구해 보자고. 네가 왜 이랬는지 이런 거. 자, 그래서 이 현상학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84쪽에 이런 비판들을 많이 받죠. 자, 두 번째 문단입니다. 현상학은 지나치게 사변적, 그러니까 형이상학적이고 철학적이다. 그리고 현실을 이해하기에는 다소 부족하다. 이렇게 이제 비판하는데, 우리 행정학에서 현상학을 이해하는 이쪽을 막 엄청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철학이나 언어학으로 가게 되면은, 또는 심리학으로 가게 되면 현상학이 상당히 당연한 영역에 속합니다. 그게 우리가 이제 너무 한 학문에 이제 몰입해서 보니까 그런데, 다른 학문 영역으로 이 현상학이 옮겨간다 보면, 옮겨지면 상당히 큰 그 중요한 주제거리예요. 철학에서는 뭐 엄청난 주제거리예요. 이 현상학 같은 경우는요. 뭐 이거 가지고 한평생을 연구한 철학자들도 다수가 있거든요. 유명한 사람들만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뭐 이거 현상학이 시험에 나올 확률은 제가 볼 때는 좀 없어요. 없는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뭐 이게 어쩌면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